이번 내용은 아는 사람만 알고 이해하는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관련 업계에서는 상당히 이슈가 되어 왔던 문제입니다. 실제 사례를 설명하기 위해서 기사를 보여드리면요. 네, 보시다시피 도박 사이트를 협박해서 돈을 뜯어낸 20대 3명 징역형 선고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네, 인터넷 도박 사이트에서 사용하는 금융 계좌에 돈을 입금하고 마치 보이스피싱과 같은 인터넷 사기 피해를 입은 것처럼 경찰에 허위로 피해 신고를 하고 경찰서에서 발급받은 사건 사고 사실 확인서를 이용해서 사이트 금융 계좌를 지급정지 처리를 한 후에 사이트 담당자를 상대로 풀어주는 대가 명목으로 돈을 갈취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보셨다시피 보이스피싱 피해자를 강하게 보호하는 목적으로 생긴 계좌 지급정지 제도를 악용하는 사례 중에 하나입니다. 기존 사설토토 이용자 또는 꾼이라면 타겟이 되는 사설토토 이용자로 신규 유입한 뒤에 사이트가 안내하는 계좌에 돈을 입금해서 계좌 이체 내역을 만들어 둡니다. 그리고 부지런하면 자기가 사기 피해를 당했다는 점에 대해서 자료를 위조합니다. 사기 피해 사례는 조금만 리서치를 해보면 전형적인 사례를 리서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했을 때 경찰들이 익숙한 피해 내용이기 때문에 실제 피해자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끔 만듭니다. 그래서 자료를 가지고 경찰서에 보이스피싱 사기 피해를 입었다고 신고를 하고 피해자 조사도 받습니다. 그 후에 경찰서에서 사건 접수 확인 서류를 떼서 은행에 피해구제 신청서와 함께 접수를 합니다. 이 절차를 거치면 사설토토 사이트가 쓰는 계좌는 지급정지가 되고 사이트 관계자에게 취하를 대가로 돈을 요구합니다. 보이스피싱 사기 당한 적이 없지만 허위로 신고를 하고 특별법에서 강력한 지급정지 조치를 한다는 점을 악용해서 협박해서 돈을 갈취하는 것입니다. 네, 물론 허위 신고를 처벌하는 규정이 있고 처벌 수위도 세지만 사이트 관계자가 신고하지 못할 것이라는 계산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물론 형사사건화하는 것은 위험이 크지만 민사소송을 통해서 협박에 당하지 않는 방법은 효과적입니다. 소송에서 모든 사실을 드러내지 않고 통장 협박 피해 사실만을 공개하고 소송 중이라는 객관적인 사실만으로 조속히 계좌 정상화가 가능하고 통장 협박범은 소송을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결국 무변론 승소 판결을 받아서 계좌에서 돈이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절차도 막기 때문에 금전적 손해 결과가 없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례의 판결문을 보여드리면 이 부분을 보시면 원고 입장에서 청구한 내용 그대로 판결 선고를 받았다는 의미고요. 이 부분은 협박범이 이 소장을 받지 않으니 공시송달로 승소 판결을 얻었다는 내용인데, 설령 소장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협박범이 소송에 참여를 적극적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무변론에 의한 승소 판결을 얻게 될 것입니다.